청구인 대리인 이금규 변호사입니다. 내란의 공범이 되어 구속된 어떤 군인은 자신의 일생이 송두리째 무너지게 된 이 상황에서도 자신의 명령에 따랐던 부하들에게만큼은 화가 미치지 않게 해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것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거짓말로 자신의 죄를 감추려 하고 자신이 망쳐놓은 군인과 부하들에게 자기의 죄마저 뒤집어 씌우는 모습을 보고 또 한 번 실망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피청구인이 구치소에서 재판소로 출석하는 날에는 수백, 수천의 경찰관들이 동원이 되고 국민들은 이쪽과 저쪽으로 편이 갈려서 나라가 쪼개질 것만 같고 저 같은 일개 서생조차도 나라 꼴이 걱정이 되는 판인데 청구인은 걱정도 안 되는지 재판소에 와서도 심판정에는 들어오지도 않거나 재판이 시작하기도 전에 다시 돌아가 버리는 것을 보면서 이 나라 공무원들의 노고는 안중에도 없고 국민들의 시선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는 모습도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대통령으로서 국민 앞에서 직무상의 거짓말을 하지 않고 진실해야 하는 것은 단순한 도덕적인 요청이 아니라 헌법적 요구이자 법적인 의무인 것입니다. 미국 제삼십칠 대 대통령 닉슨은 단지 거짓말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탄핵 위기에 몰렸고 결국 대통령직에서 사임해야만 했습니다. 피청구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는 것도 모자라서 그날의 진실을 고백하고 처벌을 감수한 군인들과 부하들을 거짓말쟁이로 몰고 탄핵과 내란을 공작하고 있다고 공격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마치 진실게임 같은 것이 돼버렸습니다. 피청구인이 한 거짓말 때문에 온 국민이 듣기 평가를 받아야 했던 적도 있고 심지어는 출근 행렬도 거짓이라는 의혹도 있습니다만 그것이 탄핵 사유는 아니므로 논외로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재판은 피청구인의 말과 언어가 처음으로 진실했는지 아니면 거짓이었는지가 공식적으로 확인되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십이 삼 그날 밤 저는 느닷없는 계엄에 우선은 놀랐고 하필이면 지금 이때에 군에 가 있는 아들이 생각나서 내 아들이 계엄군이 될 수도 있는 건가? 라는 생각에 두려웠습니다. 비상계엄 자체도 너무 무섭지만 내 아이가 계엄군이 되는 것은 더더욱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국회로 달려갔고 국회는 다행히 계엄 해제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날 밤 큰 비극이 일어나지 않은 것은 국민들이 무서움을 무릅쓰고